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4월 4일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742.00포인트 1.29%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도체가 강세를 보이면서 외국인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5,866억 순매수, 기관은 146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코스닥은 882.90포인트 0.33% 상승 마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도체 강세를 보이면서 외국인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1,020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기관은 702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이 대만 지진에 따른 TSMC 생산 우려로 메모리 가격이 오를 수 있다는 분석이 투자 심리를 부추기고 또 미국의 마이크론이 신고가 경신으로 반도체 업종으로 수급이 쏠렸습니다. 그 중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강세로 코스피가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SK하이닉스가 5% 가까이 상승하면서 종가는 4.91%에 마감했는데요. 또한 삼성전자도 1.43% 오르면서 85,300원을 기록하였습니다. 9만전자에 더 한 발짝 더 다가가는 모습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코스피 국내 증시는 반도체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47.10원으로 마감했습니다. 0.13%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미국의 경제지표가 혼재된 모습을 보이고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 발언이 중립적으로 평가되면서 원달러 환율은 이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반도체 강세였습니다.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고 대만이 지진 반사이익 기대감 소식에 삼성전자가 52주 신고가를 경신했고 SK하이닉스도 5% 가까이 상승 마감, 램테크놀로지 상한가, 하나마이크론, LTC, 3S, 네페스 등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반도체 기업이 영업이익이 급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이 삼성전자 1분기 영업이익이 5조 1,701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8배가량 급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삼성전자 이제 1분기 잠정치가 내일 이제 발표가 되죠. SK하이닉스도 작년에 4분기 흑자 전환에 이어서 올해 1분기도 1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TS 본더를 SK하이닉스에 공급하는 한미반도체에도 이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13배에 달할 전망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이제 대만에서 이제 어제 7.2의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었죠. 또 반사이익에 대한 기대감도 부각이 되고 있는데, TSMC는 파운드리 분야에서 세계 점유율 60%를 차지하고 있고 생산 능력이 90% 이상이 대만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에서 세계 반도체 공급망에 문제가 생길 우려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3일 어제 발생한 대만 지진에 따른 이 마이크론 그리고 TSMC 생산 차질은 삼성전자의 2분기 디램과 파운드리 가격 협상에 유리하게 작용할 전망이라고 밝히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만 TSMC는 전날 지진 발생 10시간 만에 공장 설비의 70% 이상을 복구했다며 모든 극자외선 EUV 리소그래픽 장비들을 포함해 주요 장비에는 피해가 없다고 지금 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SK하이닉스가 또 38억 7천만 달러, 약 5.2조 원을 투자해서 미국의 인디애나주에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HBM 생산기지를 건설할 예정입니다. 미국의 AI용 advanced packaging 생산기지를 짓는 것은 반도체 업계 최초고 2028년 하반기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SK하이닉스가 인공지능 AI 반도체 핵심인 HBM의 생산 공장을 해외에 짓는 것은 이번이 또 처음이라고 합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에서도 이 파월 의장 발언 속에서 엇갈린 경제 지표에 혼조세 마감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 대만 강진 발생 속 메모리 반도체 분기 가격 책정을 앞두고 반도체 업체들이 가격 인상을 추진할 명분이 생겼다는 분석으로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세를 기록을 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0.34% 상승했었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4.29% 이렇게 오르고 AMD도 1.16, TSMC도 1.27% 이렇게 상승하였습니다. 오늘 또 전력 설비 전선 관련 종목들의 흐름이 좋았습니다. 미국의 AI, 인공지능, AI 수요 급증에 따른 전력 수요 증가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모멘텀이 지속적이고, 그러면서 이 미국의 또 전력 설비 관련 종목들의 상승 여파로 제룡전기, 대원전선, 효성중공업, HD, 현대일렉트릭, 가온전선, 일진전기 등 이 전력 <clears throat> 수요 증가 기대감, 전력 설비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또한 이제 전력 수요 증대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우리기술, 일진파워, 한국전력 등 원자력 발전 관련 종목들도 움직임이 괜찮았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AI 수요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전력 수요가 폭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전력 변압기에 대한 수요 증가로 연결되고 또 국내 전력 설비 관련주에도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에서도 이 콘스텔레이션 에너지 그리고 비스트라 에너지, 이튼 등 미국 전력 설비 관련주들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비철금속 가격, 구리 가격이 강세를 보이면서 이구산업, 대창, 알루코, 풍산 등 비철금속 관련 종목들이 일부 반등이 있었습니다. 중국 제련소들의 감산 합의 등 공급 감소로 구리 가격이 톤당 9,000달러를 넘기면서 향후 중국 제조업 경기가 개선되면서 상승세가 더 커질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런던 금속거래소에 따르면 지난달 28일 기준 3개월 구리 가격이 톤당 8,867달러의 거래를 마쳤고, 작년에 8,000달러대 초중반선에서 이 횡보한 구리 가격이 지난달 16일에 톤당 9,089달러로 작년 <clears throat> 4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지난해부터 파나마, 페루 등 남미 주요 생산국의 대규모 광산 폐쇄와 주요 광산의 생산성 하락으로 공급 차질이 빚어지고 있는데, 최근 중국의 구리 제련업체들이 사상 최저치로 급락한 제련 수수료에 대응하고 생산을 축소하기로 합의한 점이 구리 가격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2차전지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오늘 반등이 좀 있었는데요. 반등했지만 또 차익 실현으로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캐시우드가 추가 매수에 따르면서 캐시우드가 추가 매수를 하면서 이 테슬라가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반등이 했는데, 에코앤드림, 엔캠, 삼성 SDI, 세방전지, 알루코, 삼화전기, 삼화콘덴서 등 2차전지 전기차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에서도 전일 급락세를 보였던 테슬라가 캐시우드의 저점 매수 소식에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전거래 이제 테슬라가 1분기 차량 인도량이 시장 예상에 크게 미치지 못하자 5% 가까이 하락했었습니다. 테슬라가 1분기 차량 인도량이 38만 6,810대라고 발표했고, 이는 실적 업체의 평균 예상치가 시장 예상치가 45만 7천 대에서 크게 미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었습니다. 대표적인 테슬라 낙관론자 가운데 한 명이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 돈나머니가 지난 2일날 테슬라 1분기 차량 인도 실적 발표 이전에 테슬라 주식을 매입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아크 이노베이션 ETF는 테슬라 주식 18만 2,052주를 매집을 했고, 아크 넥스트 제너레이션 인터넷 ETF도 테슬라 주식 4만 2,744주를 추가로 사들였고, 아크 오토노머스 테크 앤 로보틱스도 ETF도 1만 주 이상의 테슬라 주식을 매수했다고 합니다. 캐시우드는 향후 5년 안에 테슬라 목표 주가가 2,000달러, 약 269만원으로 오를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고, 최근 주가 급락으로 오히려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기 좋은 레벨이 됐다고 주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로봇, 지능형 로봇, AI, 아이폰 관련 종목들이 좀 반등이 있었는데요. 애플이 가정용 로봇 개발 추진한다는 소식에 두산, 이렌시스, 엔젤로보틱스, 유일로보틱스, SPG, 러셀 등 일부 로봇, 지능형 로봇, AI, 아이폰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애플의 이제 그 카메라 부품을 공급하는 이제 덕우전자를 또 비롯해서 또 YMT, 앤디포스, 인터플렉스 등 아이폰 관련 종목도 또 움직임이 있었고요. 또 신제품 디자인부터 프로토타입 제품 제작, 정밀 가공, 금형, 사출 및 위탁 생산 등 이 종합 제작 솔루션을 제공하고 삼성전자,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MS 등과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는 모델 솔루션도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율주행 전기차 개발 프로젝트를 접은 애플이 가정용 로봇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 애플 엔지니어들이 집에서 이용자들을 따라다니는 모바일 로봇과 함께 로봇 공학을 이용한 탁상용 스마트 디스플레이 개발을 연구하고 있다며 이 프로젝트는 현재 비밀리에 추진되고 있고 다만 아직 연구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실제 어떤 식으로 구현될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다고 합니다. 로봇 개발 연구는 애플의 하드웨어 부분과 인공지능, AI 그리고 기계학습 그룹 내에서 진행하고 있으며 애플이 로봇공학을 이용해 소비자 가정에서 또 다른 사업의 발판을 마련할 수가 있고 또 AI도 이용할 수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애플의 카메라 부품을 공급하는 덕우전자를 비롯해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YMT, 앤디포스, 인터플렉스 등 아이폰 관련 종목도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1분기 외국인 카지노 컨센서스 상회 전망 소식에 카지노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롯데관광개발, 토비스, 코텍, 파라다이스 등 카지노 관련 종목들이 상승세가 있었는데요. 이 강원랜드, 파라다이스, GKL, 롯데관광개발의 1분기 예상 영업이익이 강원랜드 627억, 전년 대비 10% 하락, 그리고 파라다이스 500억, 전년 대비 163% 상승, GKL 101억, 전년 대비 63% 하락, 롯데관광개발 51억, 작년 대비 흑자 전환으로 되는 이제 외국인 카지노가 모두 유의미하게 상회하고 있고, 강원랜드는 부합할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파라다이스는 drop at hold율 등 모든 지표가 상당히 긍정적이었고, GKL도 1월의 우려 대비로는 상당히 정상화되었다고 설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롯데관광개발은 분기 홀드율 18.2%로 전년 대비 11.1% 상승했고 매월 서프라이즈를 기록하고 있으며 두 번째 흑자 전환 및 사상 최대 이익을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울러 이제 VIP가 회복하지 않으면서 마카오 주가는 흐름에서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이 매스가 꾸준히 성장하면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또 1분기 양호한 실적 전망 소식에 일부 음식료 업종들이 상승했습니다. 풀무원, 우양, 뉴트리, CJ제일제당, 푸드나무, 농심 등 일부 이제 음식료 관련 종목들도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